여기서 지지가 어딘지 보이시나요? 그럼 저항도 찾아보세요. 차트를 처음 배우면 모두 이것부터 시작합니다. 고점을 연결해서 저항을 만들고 저점을 연결해서 지지를 만들죠. 그런데 이 단순한 지지 저항으로 과연 큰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이게 가능합니다. 화려한 기법들을 모두 배제하고 지지 저항만 사용하는 매매법으로 최단 기간 100억을 벌어들인 젊은 트레이더가 있습니다. 트레이더 스티븐인데요. 그는 지지, 저항이라는 기초를 끝까지 갈고 닦아 최고의 무기로 만들었고 처음 500달러, 단돈 70만 원으로 시작한 그의 계좌는 7년이 지난 지금 1000만 달러, 100억 원이 넘는 계좌로 성장했습니다. 그가 차트를 켜고 맨 처음 집중해 찾는 것은 바로 지지와 저항입니다. 그의 패턴 공식은 결국 단 두 가지 상황으로 귀결됩니다. 첫째, 지지와 저항이 지켜질 때, 그리고 둘째, 그 구간이 강하게 돌파될 때, 바로 그 순간들이 가장 큰 수익을 만들어내는 지점이기 때문이죠. 이런 이유로 수백만 원에 달하는 그의 유료 강의에서는 지지저항 중심의 매매 전략을 알려줍니다. 역대 최단 기간 1000만 달러 수익을 기록한 스티븐의 매매법 같이 확인해 보시죠. 시작에 앞서 100억 트레이더의 매매 비법서 전자책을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은 영상 하단 더보기 확인 후 카카오톡 메시지로 신청 남겨주시면 제공해 드립니다. 보통 차트를 처음 배울 때 하는 것이 저점의 연장선을 그리고 단기 구간마다 이런 곳이죠. 계속해서 연장선을 그려나갑니다. 그럼 결국 이렇게 돼버려요. 이렇게 되면 차트가 너무 지저분해서 스스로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가령 예를 들어 이런 구간을 살펴보면 지금 이 캔들이 형성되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죠. 그럼 여기서 지지 나와서 가격이 올라갈지 아니면 뚫리고 내려갈지에 대한 기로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떤 판단을 해야 될까요? 또 다른 문제는 만약 여기서 상승 관점이다 라고 하면 롱 포지션을 잡았을 때 목표를 어디까지 가져갈까요? 손절은요? 이 작업은 해보시면 알겠지만 막상 지나고 났을 때 아, 여기가 맞았네 라고 하는 판단은 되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야 하는 우리에게 오히려 큰 혼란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정확한 지지 저항 설정하는 방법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방금 전 지지 저항을 찾아보라 말씀드렸을 때 제가 이렇게 선을 그리지 않고 네모 칸을 그렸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도 차트를 켜시고 이 방법을 같이 연습해 보세요. 하락 구간의 끝에 저점을 형성하고 가격이 상승 전환됩니다. 또 상승의 끝자리에서 고점을 찍고 하락 전환되었죠. 이렇듯 가격은 아래 위로 움직이며 구조를 형성해 나가는데요. 그 구조의 변경 자리는 우리들 개인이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소위 세력이라는 존재가 관여해야만 구조의 변경이 가능해지죠. 그렇다는 건 이 자리에서 또 이 자리에서 세력이 관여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다음번에도 마찬가지로 가격 반전이 나올 것을 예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락 저점을 먼저 살펴보면 이 자리를 좀 더 확대해 보도록 하죠.
앞서의 큰 하락에서 저점이 만들어지는데 제가 네모칸으로 구간을 잡은 이 자리는 저점이 만들어진 캔들 바로 직전에 가격 종가입니다. 그리고 네모칸 구간의 바닥은 이번 캔들의 밑꼬리 저점이죠. 지금 이 구간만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바로 이 시점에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여기로부터 가격을 반전시키려고 하는 세력들은 당연히 이 자리에서 꼭지점을 만들려고 하겠죠. 따라서 시나리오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여기서부터 아주 잠깐 가격을 밑으로 내리고 다시 말아 올림으로써 개미들을 털어버리기 위한 용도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급격한 하락으로 인해 시장에 패닉 셀이 나오게 되는데 그 물량을 특정 시점에서 모두 받아내고 그리고 나서 가격을 상승시키기 시작하는 거예요. 첫 번째, 개미 털기의 경우 여기서부터 가격을 내리고 다시 올리는 두 가지 모두의 세력들이 관여했고, 두 번째, 저점 받치기의 경우 가격 하락은 시장이 주도했지만 저점을 찍고 다시 상승시키는 구간부터 세력이 관여한 겁니다. 따라서 1번과 2번 모두 저점 이후 가격을 상승시킨 이 과정에서 세력이 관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하락 저점에서 선이 아니라 이렇듯 면으로 구간을 잡는 겁니다. 그럼 이번에는 고점 이후 하락 전환시킨 이 자리를 살펴보죠. 큰 상승 이후 하락 전환입니다. 그럼 여기서는 앞서와 반대로 이 자리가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초반에는 상승, 후반에는 가격이 하락하며 이번 캔들이 마감되고 다음 캔들이 여기서 시작입니다. 따라서 앞 구간은 가격이 이제 올라가는구나 라고 생각한 개미들이 매수에 참가하게 되지만 여기서부터는 가격 반전시킬 거야 라고 하는 세력의 관여는 이 꼭지점으로부터 가격을 누르기 시작한 이 후반부 구간입니다. 따라서 하락 반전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윗꼬리를 잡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네모칸들을 옆으로 길게 늘려주면 그것이 다음 구간에서 지지와 저항으로 아주 높은 확률로 적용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단기 구간에서 추세가 반전되는 원리이고, 그에 따라 우리는 이 구간을 확정함으로써 바로 다음 구간부터는 매매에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3분봉인데요. 이것은 모든 타임 프레임에서 마찬가지 동일하게 사용하시면 되고, 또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이나 선물, 지수 전부 다 동일하게 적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살펴보다 보면 이렇게 큰 규모뿐만 아니라 중간중간에 여기서도 반전이 있죠. 작은 규모의 반전은 계속해서 발생합니다. 그런 반전들이 어떤 것은 다음 구간에 영향을 주기도 하고 또 영향력이 미미한 경우도 있죠. 따라서 이런 구간들 하나하나를 모두 적용해버리면 앞서 살펴본 것처럼 차트가 이렇게 돼버립니다. 이번에는 비트코인 4시간 봉으로 보겠습니다. 어떤 구간을 만나던 고점과 저점이 만들어지면 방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 몸통 이후 꼬리 이거를 포착하고 나서 네모칸부터 그려주세요. 이것이 소위 말하는 박스권의 기준선입니다. 그 다음 할 것은 첫 번째 구간을 확인하는 건데요. 고점 이후 하락 저점을 만드는 과정을 살펴보면 하락, 상승, 하락, 상승, 그리고 하락했네요. 이때 첫 번째 소규모의 구조 변경을 만들었던 이 자리가 두 번째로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서는 저점 꼬리, 그 다음 캔들 종가 딱 이만큼이 되죠. 딱 여기까지만 하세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박스권 매매할 때 사용할 기준들입니다. 그럼 먼저 여기서 1번, 여기서 2번 두 번에 걸쳐 세력의 의도를 확인했고 첫 번째 구조 변경 이 자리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가격이 이런 구간에 있을 때 여기서부터는 매매에 활용하는 겁니다. 3번 기준선 저항 맞고 내려오려고 하다가 흔히 말하는 휩쏘죠. 가짜 돌파 이후 다시 빠르게 2번 구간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이럴 때 되게 좋은 포지션들이 나와요. 그에 따라 목표가 설정까지 바로 되죠. 그 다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나서 목표가, 그 후 이 자리를 뚫을지 말지 계속 갈팡질팡하고 있다가 아주 강력한 양봉으로 뚫었죠. 방향을 손쉽게 예측해 볼 수 있어요. 이후 고점 도달했기 때문에 여기서의 관점은 당연히 이걸 먼저 보셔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설령 돌파가 나온다 하더라도 여기서 곧바로 올라가는 경우는 없어요. 반드시 어느 구간 정도까지는 눌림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도전하고 뚫어내는 형태가 나오죠. 따라서 이럴 때는 이 자리에서 저항 맞겠구나, 먼저 이 관점을 가진 상태로 차트를 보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이후 가격 변동 현황 살펴보는데요. 여기서 저항 맞고 내려가겠구나 하는 관점을 시장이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예쁘게 가격을 하락시켜주는 게 아니라 페이크가 한번 나오죠. 그러면서 구간 상단선 터치까지 만들어냅니다. 그 후 하락인데 이것은 앞에서도 똑같이 나왔죠. 터치 이후 상승 하는 척하다가 다시 내리면서 지지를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올라갑니다. 이 형태가 앞서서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도 또 나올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서 접근하는 것이 훨씬 더 좋겠죠. 그 다음은 앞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이 중간 첫 번째 구조 변경 자리, 다시 한번 여기에서 갈팡질팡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중간에서 가격 움직임을 멈추고 이렇게 대기하는 동안에는 방향이 안 나와요. 이때는 위아래 모두 다 가능합니다. 따라서 관점 중립인 상태로 구경하다가 이제는 방향을 알겠죠. 큰 하락 이후 상승 장악 캔들이 나오면서 구간 돌파를 시도합니다. 이럴 땐 우선 포지션 들어가고 보는 거예요. 이후 가격 변동 현황을 살펴보면 다시 한번 급격하게 상승하며 목표 지점 도달하고 너무 급격한 상승이기 때문에 다시 이 자리까지 조정이 나올 건 예상해 볼 수 있었으나 급락이죠. 그리고 나서 구간 안으로 또 들어옵니다. 만약 여기서 이 구간 바로 위로 올라오면 포지션 자리가 또 나오고 다시 한번 목표가 잡으면서 운영할 수 있어요. 이후 가격 살펴봤더니 진입할 자리를 안 주고 밑으로 뚫었죠. 여기를 좀 더 확대해서 살펴보면 일단 뚫렸기 때문에 관점은 하락을 보는 게 맞지만 아직 이 캔들도 또 두 번째 이 캔들도 하단선에 몸통과 꼬리가 둘 다 닿아 있죠. 여기서는 확정짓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천천히 다음 캔들들 움직이는 거 보면서 지켜보다 보니 하단선을 기준으로 계속 갈팡질팡하다가 앞서 한번 뚫렸기 때문에 이제는 이 구간이 더 이상 지지가 아니라 저항으로 작용되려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돌파가 나왔죠. 그럼 여기서의 시나리오는 대략 세 가지로 나와요. 첫 번째, 이 자리로부터 계속 하락. 두 번째, 뻔하죠. 여기 맞고 하락. 그럼 세 번째는 여기까지 다시 한 번 더 주고 그리고 나서 하락. 지지 저항이 유지될 때는 상단과 하단 매물 구간이 지지와 저항의 강력한 구간으로 작용하지만 이렇게 한번 뚫리게 되면 이것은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하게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 후 가격 변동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았더니 이때 이후 정확하게 첫 번째 구간 지나가고 두 번째 구간 여기까지 터치한 다음 본격적으로 가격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살펴본 이 내용이 처음 고점과 저점을 기준으로 박스를 만들고 첫 번째 고점과 저점 이 구간 안에 처음으로 만들어진 가격 반전 구간 이렇게 세 개를 기준으로 차트가 움직인다는 사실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럼 박스권이 아니라 추세장에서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가격 상승 이후 고점, 하락, 저점, 상승해가는 추세장이죠. 그렇다면 이때의 매물을 확인하고 이렇게 가격이 움직이는 구간에서 매매의 실시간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고점의 위치를 확인해 보면 지금 이 자리인데요. 여기에 고점에서 매물을 잡는 위치는 여기가 아니라 이 캔들입니다. 원리가 뭐냐면 조금 더 확대해서 보죠. 몸통 기준으로 구조 변경은 여기가 맞아요. 여기는 고점이 이 자리죠. 그런데 바로 직전 이 캔들은 고점이 여기입니다. 더 높죠? 그리고 저점은 여기. 그래서 매물 구간을 구간 고점을 형성한 캔들의 꼬리를 잡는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고점은 잡았으니 그 다음은 저점을 잡아야겠죠. 이 구간을 확대합니다. 여기는 이제 딱 보이시죠? 이렇게 설정해주면 되고 한 가지 더 해야죠. 구조의 고점, 그리고 저점, 그리고 첫 번째 하락 반등을 만들어낸 이 자리를 잡는 건데 이 꼬리가 되겠네요. 따라서 꼬리의 저점과 고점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줍니다. 그럼 다 됐어요. 그럼 이때부터 확대해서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 추세가 유지되던 가운데 더 이상 저점을 낮추지 않고 구간을 계속 유지하다가 횡보 이후 상승하며 중간 매물 구간에 도전합니다. 매물 구간 내부로 가격이 들어오고 나서 매물 하단부 지지를 받고 큰 양봉과 함께 돌파하네요. 이후 가격 변동을 따라가 보면 돌파한 방향으로 가격이 움직이려는 것 같으나 상승의 힘이 약하죠. 그리고 나서는 꺾이는 형태입니다. 그렇다는 건 만약 여기서 가격이 더 밑으로 내려온다면 이 구간 지지가 만들어지는지 확인해야 되고, 만약에 여기가 뚫린다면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도 있겠죠.
그 후 가격 변동을 따라가 보니 빠른 속도로 하락하고 정확하게 구간 터치가 나옵니다. 반등이 나오면서 한 번 더 지지 테스트를 마치고 양봉이네요. 이런 곳이 참 좋은 매매 구간이에요. 이후 가격은 잘 올라가고 최상단 매물까지 특별한 저항이 없기 때문에 별다른 어려움 없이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럼 여기선 저항이 나와야 되는데 이번에는 앞서 이때의 형태와 비슷하게 또다시 양봉이네요. 그 후 가격을 따라가 보니 이렇게 음봉이 나왔어요. 자, 여기서부터 되게 중요합니다. 앞서 이 구간과 마찬가지로 한 번 더 테스트가 나온다면 이번에는 이 자리 지지가 나와야겠죠. 그럼 반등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노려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만약 가격이 올라간다면 이럴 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이게 어렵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자리를 잘라서 살펴보면 큰 상승 이후 작은 음봉, 상승 이후 작은 음봉, 다시 큰 상승 이후 엄청 큰 음봉입니다. 이거는 방향 전환을 한번 예상해 봐야죠. 따라서 이런 시나리오를 그린 겁니다. 그렇다는 건 이렇게 작은 구간이 만들어질 것을 이 음봉 캔들을 보고 예상해 보는 거예요. 따라서 앞서와 동일하게 구간의 저점, 그리고 고점, 또 다시 매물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움직였던 가격 형태를 살펴보는데요. 이때 저점을 형성한 이후 구간 돌파, 지지 테스트, 그리고 돌파예요. 다시 돌파합니다. 지금은 강한 상승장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이미 확인할 수가 있고, 따라서 지금부터는 상승 관점이기 때문에 롱 포지션 위주로 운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격이 상단, 하단 이렇게 움직인다 하더라도 상승장에서는 결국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가는데, 그땐 이런 형태로 뚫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를 좀 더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구간의 중간선 정도에서 지지가 나오고 올라가는 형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차트에서 상승장 아무 군데나 확인해 보시면 결국 이렇게 된다는 거 다 나올 거예요. 상승장의 특징은 여기서 바로 올라가던 혹은 몇 번 위아래 움직인 다음에 올라가던 고점에 형성된 매물을 계속해서 뚫고 올라가기 때문에 상승장이죠. 따라서 지금부터의 매매 전략은 가격이 이 위쪽 선 뚫고 올라가면 그 자리에서 그냥 포지션을 들어가는 겁니다. 이후 가격 변동을 확인해 보면 여기서 지지 테스트 안 하고 그대로 돌파하죠. 상승장을 강하게 유지시키겠다는 시장 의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 이럴 때 좋은 타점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동일하게 계속해 나가시면 돼요. 상승장에서 매물대 기반 매매를 할 때는 항상 진입 기준 손절은 이 자리입니다. 이거죠. 따라서 손절 기준 이 시나리오가 깨지지 않는 한 포지션을 계속하고, 또 시나리오가 깨지지 않는 한 포지션을 계속 늘려가셔도 좋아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윗꼬리 구간 표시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똑같이 운영해 주시면 됩니다. 구간이 이렇게 상승 전체의 과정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작업을 계속해 나가면 되고, 하다 보면 하단선은 한 번도 뚫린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때의 매물 저점, 이 자리는 뚫리고 맙니다. 한번 상승 돌파가 되었으면 지켜줘야 하는 선인데 돌파가 나왔지만 곧바로 역전이죠. 그렇다는 건 지금 이 자리로부터 이 거대했던 추세의 약화, 최소한 약화는 나와요. 그것이 지금 이렇게 바로 나올지 한 번은 더 위로 쏘고 그리고 나서 나올지 이런 차이일 뿐입니다. 지금 이 구간 전체를 살펴보면 한번 구간이 뚫린 이상 이 저점, 뚫린 이상 이 저점, 뚫린 이상 저점은 단 한 번도 깬 적이 없어요. 그랬다가 이제 처음 깨진 겁니다. 아주 중요한 변곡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런 구간, 이런데 이렇게 돌파 나올 때마다 포지션 들어갔던 것을 깨지는 거 확정된 이 자리 좀 더 확대해서 살펴보면 구간 상승, 돌파 이후 하락 돌파 확정을 이 캔들로 보는 겁니다. 저점과 닿지 않고 만들어진 음봉, 여기서는 포지션을 정리해 줘야겠죠. 그리고 나서 아무 관점도 잡지 마세요. 왜냐하면 지금 이 구간은 상승세가 유지되는 힘과 큰 방향을 바꾸려는 힘이 충돌하는 구간입니다. 관점을 가지지 않고 지켜보다가 현재로부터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던 위든 아래든 무언가 돌파가 나오겠죠. 그거 보고 나서 관점을 새로 만들게 되는 겁니다. 이후 가격 변동을 따라가 보면 여기서의 가짜 상승 이후 숨도 안 쉬고 뚫어버리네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하락 전환 관점을 보고 포지션을 노려보면 좋아요. 이렇게 차트를 구조로 나눠서 확인하면 이런 내용들 모르는 사람들은 여기 구간 돌파네 하면서 또 들어갈 수도 있겠죠. 이런 거를 방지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하락 관점을 가질 때 근거가 이거, 그리고 이 하단선 여기에 더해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를 알려드리면 이렇게 상승장에서 핵심은 뭐냐면 지금과 같이 상승 그리고 눌림이죠. 이때의 저점, 상승 이후 눌림이죠. 이때의 저점, 다시 눌림의 저점, 이렇듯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는 것이 상승장의 핵심입니다. 따라서 마지막 저점인 이 자리를 가격이 하락 돌파했다는 건 하락 관점을 확정해도 좋다는 신호인 것이죠. 그럼 여기서 이제 숏 포지션을 노려야 하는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구조가 바뀌는 첫 번째 구간은 버려야 돼요. 거기서는 가짜 움직임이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가령 예를 들어 지금 이 상승에서 안정적으로 이제 상승 추세구나를 확정할 수 있는 구간은 여기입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 구간 좀 더 확대해드리죠. 하락의 최저점, 이것이 나오기 바로 직전 고점이 여기죠. 여기가 완전히 돌파되어야 되는데 돌파 실패 이후 지지, 다시 돌파죠. 따라서 이때는 이때와 동격입니다. 포지션 확정, 관점 확정 자리가 아니에요. 관점은 이때 확정 지는 겁니다. 이제 추세가 완전히 바뀌고 상승 전환되었구나, 여기서 확인하는 거예요. 이 자리 이후 가격이 쭉 상승해서 여기까지 왔고 방금 전 그 내용을 동일하게 위아래 역전시켜서 지금에 적용합니다. 그럼 고점이 만들어지기 바로 직전 저점이 이 자리죠. 따라서 이 구간이 돌파되었으나 한 번 더 테스트하러 올라왔어요. 그렇다는 건 다시 한 번 더 이 구조를 밑으로 깨야 하락 추세가 시작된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이후 가격 변동을 따라가 보면 상승과 반대로 하락에서는 고점을 낮추는 걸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가격 움직임을 확인하다가 이제는 포지션 들어가야겠죠. 큰 추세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명확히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지지가 나올 수도 있지 않나요? 네, 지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선 구간을 살펴보면 상승 전체에서 나왔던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아주 작은 눌림의 시작이 됐던 이런 곳은 상대적으로 힘이 약합니다. 최저점이나 이런 최고점, 이런 구간에 비해서 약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듯 매물을 기준으로 구조를 확인하고 나면 큰 움직임이 분명히 포착됩니다. 따라서 이런 것까지 확인하고 나면 안전하게 큰 수익이 가능하죠. 자, 여기까지 해서 핵심 매물대를 활용해 지지 저항을 만들고 그것을 박스권이나 추세장, 매매에 어떻게 활용하는지 살펴보았는데요. 여기까지 이해한 사람들에게 스티븐이 실전 매매 교육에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swing volume zone, 한국말로 스윙 매물대라는 지표입니다. 지표의 구조를 먼저 살펴보면 우리가 중요하다고 체크했었던 구간들, 고점과 저점, 그리고 중간점, 그 외에도 체크가 필요한 곳은 이렇게 표시가 나옵니다. 이 표시에는 숫자가 같이 찍혀 있죠. 여기는 90이라고 써있네요. 단위는 K입니다. 1000이죠. 이것은 해당 매물 구간에서 발생한 거래 총량을 나타내요. 이걸 통해 여기가 중요한 구간인지 이런데 이런데처럼 표시가 없는 건 숫자가 굉장히 미미하다는 뜻이죠. 이렇듯 중요하지 않은 구간인지를 판별할 수 있게 해줍니다. 따라서 처음 살펴봤던 대로 이런 식으로 할 필요가 아예 없어지고, 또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굳이 수작업을 할 필요도 없고, 매물대 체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거, 이거, 이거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보통 잘 활용하지 않아요. 그럼 이제 수작업으로 만들었던 보라색 박스들 모두 없애주고 차트를 살펴봅니다. 사용 방법은 지금까지 확인했던 매물대를 찾고 지지 저항 구간을 확정하면 돼요. 그걸로 끝입니다. 하락 중 상승 전환시키는 첫 번째 이 구간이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야 상승이 나오니까 여기에 영향을 주는 구간은 앞선 이 구간입니다. 그럼 이 구간에서 수치가 큰 것만 확인하고 반응하면 되겠죠. 여기는 94, 여기는 19, 여기는 89, 여긴 51, 2입니다. 이것과 이것 압도적으로 높네요. 이 두 구간은 옆으로 가로선을 그려봤더니 겹치죠. 따라서 이렇게 한 개의 매물로 그려도 됩니다. 그럼 마음이 편안해지죠. 우리가 어차피 돌파 매매를 하려고 해도 이 자리는 돌파가 나와줘야 돼요. 그런데 이걸 매물 총량을 통해서 여기가 핵심 구간이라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이렇게 진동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거고요. 돌파가 나오면 여기서부터는 대응을 하는 게 맞습니다. 이 거대한 매물 구간을 비교적 강하게 상승 돌파했어요. 여기가 매수 자리가 되고 손절은 계속 설명드린 대로 구간 저점에 바로 밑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매하다 보면 정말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포지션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지지가 완벽하게 나오고 가격이 움직이는 거를 진짜 많이 경험하게 될 거예요. 우리 트레이더들한테 이보다 더한 아드레날린이 없죠. 그리고 구조가 바뀐 이 자리를 살펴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매물의 크기를 보시면 됩니다. 꼬리의 길이가 아니라 거기서 발생한 매물, 즉 거래량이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한 정보죠. 고점을 낮추며 하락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저점을 깨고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지 그 여부를 확인하는 겁니다. 따라서 저점의 수치를 확인하는데요. 가운데가 65, 왼쪽은 58, 오른쪽은 42입니다. 압도적으로 크죠. 따라서 이 구간 매물의 저점, 이 자리를 하락 돌파하게 되는 이 캔들이 타점이 되는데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할 때는 앞서는 60, 여기는 42이기 때문에 얘도 무시할 수 없다. 그러면 여기에서 또 여기에서 분할 진입할 수 있고 그 다음 돌파가 나온 다음에 가격 변동에 대응하는 방법을 보면 돌파 이후 이 자리까지 매물이 비어 있습니다. 좋은 자리에서 숏 잡고 나서 어딘가에서 반등 나오면 어쩌나 전전긍긍할 필요가 없어요. 우선 최소한 여기가 타겟이고 그 다음이 앞서 살펴봤던 최강의 매물대 여기겠죠. 그래서 이 자리도 매물대 구간을 만들어 주고요. 여기는 숫자가 90이기 때문에 제법 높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 구간을 살펴보면 너무 정확하게 나오죠. 점을 찍고 이 구간 저항 다시 하락하면서 최강 매물대 저점까지 내려오고 결국 뚫리게 되는데 여기서의 포지션 운영은 위쪽 매물 상단 닿았을 때 절반 익절, 그리고 아래쪽 매물 상단 닿았을 때 다시 절반 익절입니다. 왜냐하면 포지션 진입 역시 이 선 돌파된 거 확인하고 한 번, 이 선 돌파된 거 확인하고 다시 한 번 더 들어갔기 때문이죠. 분할 진입, 분할 익절 전략입니다. 그리고 이 지표를 사용하면 되게 재미난 정보를 수치로 확인할 수 있게 돼요. 앞선 상승 구간부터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첫 번째 특징, 상승장에서는 고점에만 매물이 잡힙니다. 그렇죠. 저점에는 매물이 안 잡혀요. 없어요. 그러다 여기서 처음 매물이 잡힙니다. 그리고 나서는 힘이 빠지죠. 이건 차트가 움직이는 원리를 통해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인데요. 이렇게 첫 번째 매물 구간 돌파가 되면 여기서부터 상승 관점이라고 했죠. 세상에 수도 없이 많은 매매법이 있는데 그 매매법들은 상승 중에 이럴 때 이럴 때 타점을 주는 기준이 다 다릅니다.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매수 물량은 구간 구간 쌓이게 돼요. 반면 구간 구간 수익 실현하게 되는 구간은 이렇게 한정적이라는 거죠. 상승 후 눌림, 상승 후 눌림, 상승 후 눌림, 상승 눌림이에요. 따라서 눌림의 꼭지점마다 매물 구간이 확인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상승장의 특징이고 여러분들이 이걸 차트에 적용해서 매매할 때 지금처럼 위쪽에만 매물이 잡히거나 혹은 또 다른 상승 구간을 확인해 보면 바로 앞단에 소규모의 상승이 있죠. 상승할 때 이번에는 위에도 매물이 잡히고 아래도 매물이 잡히는데 이때는 숫자 비교를 해보시면 됩니다. 하나하나 써드릴게요. 위쪽에 나온 숫자는 여기까지이고요. 아래쪽에 나온 숫자는 이렇게 됩니다. 보이시나요? 상승장에서는 앞서와 같이 아래쪽은 매물이 아예 안 잡히거나 이렇게 이렇게 숫자가 작습니다. 반면 위쪽은 엄청나게 높죠. 위쪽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그러다가 처음으로 이 자리에서 굉장히 큰 저점 매물이 잡힙니다. 그럼 여기에서부터는 가격 약세 시나리오를 예상해 보셔야 돼요. 따라서 지금부터 상단, 하단, 큰 규모의 경합이 시작되는 겁니다. 즉 상승하던 중에 이렇게 하단에 매물이 잡히거나 숫자가 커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상승하던 힘이 바뀔 수 있구나 이렇게 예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하락에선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면 여기도 숫자를 써드릴게요. 이제 명확히 이해가 되시나요? 위쪽은 보잘것없는 숫자만 유지되다가 여기서 한번 커졌죠. 그런데 이 숫자는 절대치를 보는 게 아니라 상대치를 볼 수밖에 없어요. 아래쪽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이렇게 매물 물량의 수치 확인을 통해 추세 유지와 종료를 거의 확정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 최고의 장점이에요. 매매를 하는 우리에게 지금 추세가 계속 될지 혹은 여기에서 힘의 방향이 바뀔지를 예상할 수 있다는 건 엄청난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다시 지금 구간을 보면 압도적이죠. 앞 구간처럼 작은 상승, 작은 하락이 아니라 큰 상승장에서는 이런 특징이 나오는 거예요. 아래쪽엔 아예 매물이 잡히질 않습니다. 위에만 오로지 강렬하게 잡히다가 여기서 처음으로 그리고 엄청난 수치로 매물이 잡히게 되면 방향전환을 예상해 볼 수 있고, 이걸 통해 지금의 하락 구간에서도 마찬가지로 수치 비교를 통해 추세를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매물대 기반 지지 저항 개념만 명확히 이해하고 지표를 활용해보면 여기서 지지가 나올지 말지를 전전긍긍하지 않고 수치 그 자체를 신뢰도의 수치로 환산할 수가 있습니다. 스윙 매물대 지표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확인해 주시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회색 음영 칠해진 곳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보면 파란색 링크가 있죠. 이 링크를 통해 카카오톡으로 숫자 2번과 스윙 매물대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제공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신청했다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기 좀 더 수월해집니다. 그리고 실제 여러분 차트에 적용해서 확인한 결과나 오늘 영상에 대한 감상평도 같이 남겨주세요. 서로서로 대댓글로 피드백도 해보시면 지지 저항과 매물대를 활용한 신뢰도 높은 매매가 가능해질 겁니다. 누구나 알지만 아무나 수익 내기 어려운 지지 저항, 이번 기회를 통해 확실히 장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